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후 인천역에서 출발하여 서울역으로 들어온 미군의 모습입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을 맞이하였고 경성역은 광복의 기쁨을 누리는 공간이었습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 역의 명칭이 경성역에서 서울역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남북이 분단되고 각각의 정부가 들어서면서 서울은 대한민국의 수도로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게 되었고, 그간 일제하에 제대로 된 기술과 경험을 축적하지 못했던 철도 종사자들은 전력을 다해 철도를 운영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철도 건설이 활발히 추진되던 천구백오십 년 북한이 남침을 감행하였고 참혹한 전쟁을 겪게 되면서 도시는 폐허가 되었습니다. 피난민들은 철길을 따라 남하하였고 철도망의 중심이던 서울역 승강장과 그 일대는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. 열차로 수송 중인 군인들 풍경입니다. 철도 기반 시설의 피해는 막대하였습니다. 물리적 손상만이 문제가 아니었고 휴전 후 남한과 북한이 분단되면서 서울역은 더 이상 동북아시아와 유라시아 대륙을 잇는 철도 교통의 거점 역할을 상실하게 되었고 휴전선 이남으로 기능이 제한되며 철조망에 막힌 채 마치 섬처럼 고립되고 말았습니다.